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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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치즈, 치즈, 인사해. 나가고, 나가고.
그 길이 집이 빨갛게
찡. <laughs> 영.
이쪽으로 가냐
아, 엄마한테?
떠나요 동해.
<laughs> 아니, 왜, 예, 유튜브 영상 만든다니까 이게 지금 컨텐츠 만드는 거야?
노래가 끝났어, 근데. 떠나요, 동해.
<laughs>
와, 엄마 롯데타워 멀리서 보니까 크게 보인다.
롯데타워, 롯데타워, 롯데타워. 그래, 여긴 롯데타워. 롯데타워.
그게 바람의 저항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
안 나와, 역광이라. 이걸로.
요거하고 아까 그거
아니, 이거.
여기 아예 뒤덮였는데?
와, 이거
그러긴 한데 아까 그게 더 멋있잖아. 위에만 딱
무서워.
멋있다. 여기 들어가면은 안개 끼겠는데?
어, 무서운데?
안개등 켜야겠다, 야.
이 안개 낮에는 날이 덥다.
불난 거 같아. 구름 속을 들어와 버렸어.
해가 있고
해가 뜬다.
우리 지금 동쪽이라서 계속 해가 나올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구름에 가려지니까 저렇게 안 보였었네.
날씨 되게 해괴하다.
왔다 갔다 한다. 사계절을 다 겪을 것 같아.
<laughs> 다시 흐려졌어. <laughs> 뭐야 이게?
다시 이래.
<laughs> 동쪽으로 가서 이상한데?
신비롭구만.
다 하는 거야?
아, 수수부품이 저 호떡이 있다는 게야.
어? 그거 먹을래.
자,
수수 부꾸미 호떡. <laughs>
너무 검은 빛이.
아, 수수 부꾸미 호떡을 나와갑니다. 나와갑니다.
다 온 거 아니었어?
아우, 이제 장면을 찍어야지 이제.
하늘이
하늘이
점점점.
점점점.
바다 이제 쪼꼬가 지금 그죠? 고개 들고 있어요.
쪼꼬 쪼꼬.
어디 가냐? 어디 가냐? 누구세요? <laughs> 누구? 어디? <laughs> 아니, 이거는 흰수. 뛰라고!
내가 말했잖아. 오빠가 뭐. 조금 땅 파는 거 좋아해.
잠깐! 물에 들어갔어.
안 돼.
어디가? 가지마. 쪼꼬. 와. 으차! 으차! 저.
갑자기. 아, 파도 엄청 높아.
빵 드셔. <laughs> 이 와중에 빵 드셔.
멋있다.
멋있다. 멋있다.
그래 이런 게 애기에서 사냥한 게 나왔네. 멋있더라니까. 딱 이랬어.
한번 긁었어, 한번 긁었어. 아니야, 오빠. 저 봐봐. 이쪽이 아니야. 그 태식이 뭐 먹을 게 있나 봐.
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, 예? <laughs> 이거 뭐라고? <laughs> 에이. 보정할 수 있어, 이거 푸르게. 푸르게 보정.
사기 아니야?
영상 푸르게 보정. <laughs> 이거 되게 퍼렇게 나오겠다, 그럼.
나는 아까 그네 같은 거.
근데 여기 있어.
치즈. 치즈. 잠깐.
터졌다.
마사지 중.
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. 초상권 있거든요. 쭉쭉쭉 쭉쭉쭉.
짠. <laughs> 안 찍어?
아니?
그래? <laughs>
아니, 지금.
이거 편집할
아, 그래.
세상에. 나 편집할 때 어쩌라고 저러면. 정말 공개를 올려도 되는 거. 아직 발견 못했어. 아직 고양이를 발견 못했어. 어? 여기 있네.
예, 고양남이 운전한다.
아, 고양남입니다. <laughs>
고양남입니다.
가자미 10kg 가자미.
꽃이 바다가 어떻습니까?
혹시 개뿔입니까? 아저씨 대답해주세요.
유휴왕. <laughs> 유휴왕.
안 되네?
강아지 표정 왜 저래? <laughs>
저게 무슨 유지? 휴양림 휴 쓸 때 휴 같은데?
같은 유네.
휴양림 쓸 때 그 휴 같아.
쉬고 쉬는 돌이야?
돌은 석 아니야?
암이니까. 애견금지는 없어. 자전거, 오토바이, 자동차 금지는 있어도 애견금지 없어. 애견금지 아님? 우와.
와.
하나, 둘, 셋. 짜라락. 짜라락.
깜빡이는 건 뭐야?
켜졌다.
터졌어?
켜지고 바로 찍는 거야. <laughs> 와! 큰일 날 뻔했다. 발목 날라갈 뻔했다. 가서 좀 잡아라. 여기 얇다. 잡아라. 컨텐츠 좀 만들자.
저기 간다. 간다, 간다.
잡아라.
그래, 저 들어가.
안 돼, 안 돼. 여기 사람 많은데. 엄마 사왔는데. 가까이, 가까이. <laughs> 니 거 아니야.
초코도 좀 줘봐. 이모가.
사료에 관심 있는데?
초코도 줘.
쪼꼬 더 줘라.
엄마도 줘봐. 엄마도 줘봐. 아!
엄마 쪼꼬가 이거 먹어.
이거 먹는데?
줘.
여기 많이 떨어져 있어, 바닥에.
그래, 한번 놔줘 볼게.
잘 먹는데? 좋아하는데? 그동안 사료가 취향이 안 맞았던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까 밥 안 먹었잖아. 그러니까.
응. 자, 물고기 고기밥 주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더 주란다. 조금만 더 주래.
예?
네?
쪼꼬가 더 잘 먹는데?
쪼꼬가 더 잘 먹어요.
<laughs> 지금 다 먹고 있는데?
쪼꼬가 물고기밥 먹어요.
여기 다 먹고 저기 가고 있네. 이게 배탈 날 거 아닐까? 더 먹으면? 내가 찍어줄게.
내가 준 거는
쪼꼬 그만 먹어.
<laughs> 좀 앞에다 뿌려, 엄마. 그래, 일로 오지.
아, 그래?
음. 파도가 장난이 아닙니다.
근데 되게 시원하지? 그런 느낌?
파도가 장난이 아니야.
알지?
하나, 둘, 셋.
차 올 때 찍어. 차 타고 칠 때. 자, 온다.
안 오는데? 기다려. 참는 자에게. 저 뒤에 온다. 큰 거 하나 온다, 저 뒤에. 온다, 온다, 안 온다. 온다. 온다, 온다, 이제. 저, 온다, 온다. 아, 아니네. <laughs> 안 오네. 안 와. 아까 너무 큰 거였나봐. 안 와. 예. 아까. 야.
해라.
에라. <laughs> 저희 한 10분 남았어. <laughs>
어떻게 해?
10분 옮겨질걸?
머시머시. 왜? 안녕.
거기다 갖다 붙이버리니 안 그래도
쪼꼬. 쪼꼬 일로와. 쪼꼬.
가까이 있어도 아무도 가까이 안
쪼꼬. 쪼꼬. 일로와.
크게 말해. 못 놀래.
쪼꼬. 응, 스카프 했네. 스카프. 스카프. 그거 먹는 거 아니야? 최고. <laughs> 날씨 어떻습니까?
이 정도가 딱 좋아.
날씨 어떻습니까?
땡볕도 아니고 완전히 그늘도 아니고.
이 정도가 딱 좋아? 응, 100m, 50m에 써 있던데? 또또로또, 사람 많네. 정동진 박물관.
모래시계다 오빠.
모래시계.
난 남편 쪼꼬가 구경이냐고.
<laughs> 왜? 영상 만들어 많이 찍어놔야 돼.
옥수수, 강원도 옥수수.
강원도 옥수수.
아니래요.
<laughs>
헬리캠. 여기 송이거랑 박보검이 먹었던 집이래.
여기?
아유, 아까 앉았어. 커피를 밟으려고 하는 거야. 저거.
얼굴 개판인디? 뭐하는 거야?
갈까? 털어. 개판이요. 개판. 가자. 가자. <laughs> 그렇게 그는 지쳐버렸다. 아, 그는 아니구나.
그녀거든.
표정 봐.
어쩐지 밥 먹을 때도 가만히 있더라. 힘들어. 내가 막 개줌마.
개줌마.
처음에서 쪼건지 뭔지도 모르지?
잘 나와. 어디서 오셨어요?
네?
어디서 오셨어요?
<laughs> 방귀야. <laughs> 이게 모래를 파다 부을 거야.
<laughs> 부끄러워해. <laughs> 응.
이게 그 소실 좀 나오거든.
아, 그럴걸? 야. 동해물가 할 때 여기 나오는 거야? 백두산이 할 때 백두산 나오고.
이거 천둥구나?
와.
하늘 소리야.
여행 즐거웠나요?
에!
<laughs> 뭐야 목소리.
<laughs> 즐거웠나요?
아멘.
아멘. <laughs> 다음엔 다시 만나요. 바이.
헤어질 때는 깔끔히.
<laughs> 깔끔히. <laughs> 깔끔히. 빠요.